네, 안녕하세요, 신호입니다. 아까 두 편을 찍은 공간에서 지금 공간에서 지금 시끌벅적 하네요.
애기는 입고 갈래?
지금 저기서 계곡인 것 같아요. 물소리까지 들어보니까 저기 있다. 저기 지금 이게 화면이 흐릿한데 지금 가보겠습니다.
물이 너무 없다.
조심하세요. 자,
물이 없다, 자기야.
네, 여기 안 좋아.
어?
여기 지금 근데 뿅. 네, 지금 여기 도착을 했는데
물은 시원한가 보자. 물도 별로 안 시원하다.
물이 너무 작아요.
어? 애기도 있는데 그 내려가야지, 물.
지금 화면이 안 좋아서 양해 부탁드리고요.
물이 안 춥어.
여기 지금 잘 안 보이시잖아요. 네, 화면 좀 괜찮아졌죠?
들어가 이제.
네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물 안 차가워. 어? 물 안 차가워.
아, 물 시원해요.
하나도 안 시원해.
진짜.
물이 진짜 없죠? 지금 기대를 했는데 이렇네요. 엉엉엉. 저기.